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오늘은 작년에 땄던 송이버섯 몇 개 땄던데 혹시 송이버섯이 올라왔나 한번 둘러보러 가겠습니다. 올라왔을지 안 올랐을지는 가봐야 알겠습니다만 또 다른 버섯들이 있으면 함께 소개도 하겠습니다. 그럼 산에 오르겠습니다. 이쪽에도 버섯들이 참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쪽에도, 여기도 이렇게 참 버섯이 이쁘게도 올라옵니다. 갈색을 띠고 있고 선명한 노란색에 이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. 적색신그물버섯, 황금신그물버섯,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 이쪽에는 털밤 그물버섯입니다. 저쪽에도 있습니다. 이 털밤 그물버섯도 식용버섯입니다. 밤 색깔을 하는 대에 이렇게 오돌토돌합니다. 그물버섯, 이거 털밤 그물버섯 식용버섯이고, 대가 길고 구부러진 긴대밤 그물버섯, 식독 불명하고 구별이 됩니다. 이건 털밤 그물버섯 식용버섯입니다. 이 앞에는 국수나무 밑에 이렇게 하얀 올라온 버섯들입니다. 여름에서부터 올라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가을이 찬바람이 불어도 이렇게 올라오는 버섯입니다. 이렇게 흰 털이 있다가 성장하면서 흰 털이 없어지고 흰 털 깔때기 버섯, 식용버섯입니다. 이 주름살이 느타리 버섯처럼 꺾이지 않고 올라가는 것이어서 땅 느타리 버섯이라고도 부릅니다. 여름에 장마 뒤에 많이 올라오는데 지금 이렇게 찬바람이 부는 가을에도 이렇게 싱싱하게 올라온 것들이 있습니다. 맛있는 식용버섯, 땅 느타리 버섯입니다.
그리고 또 그 옆에는 지금은 이렇게 갓이 활짝 펴져서 하얀 밀가루색처럼 보입니다. 이거 한번 따보겠습니다. 그물버섯 종류입니다. 근데 이게 특징입니다. 대가 밤색으로 되어 있어서 그물 오돌토돌 합니다. 이게 털밤 그물버섯, 이것도 식용버섯입니다. 이 앞에는 아주 큰 참나무가 있습니다. 이 참나무 밑에 저쪽에 버섯들이 몇 개 보입니다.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이거 언덕배기라서 가서 보겠습니다. 앞에 가까이 왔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 버섯들입니다. 이거 하나 따보겠습니다. 무슨 버섯인가? 끈적끈적합니다. 이 노란색이 아주 선명한, 이게 황금신그물버섯, 적색신그물버섯, 이거 식용버섯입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, 이 옆에는 노란 대만 그물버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것도 식용버섯입니다. 또 저쪽에도 버섯이 있는데, 이제 좀 더 있으면은 10월 초가 되면은 이제 또 이것과 비슷한 붉은 비단 그물버섯이나 또 황소 비단 그물버섯, 그물버섯 중에서는 그런 것은 맛있는 버섯입니다. 이제 그런 것도 곧 올라올 것입니다. 이것은 황금신 그물버섯입니다. 산행 중에 여기도 노란 대만 그물버섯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 옆에를 보니까 이 버섯도 식용버섯인데 귀신그물버섯, 좀 어감이 이상하다 해서 솔방울 모양을 닮았다 해서 솔방울그물버섯, 이거 식용버섯입니다. 이 정도 상태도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. 또 산행 이어가겠습니다. 산에 오르는 길에 이쪽에도 이제 버섯들이 이렇게 갈색을 띠고 있는 버섯들이 여러 개 올라옵니다. 이것은 벌써 이제 상했습니다. 이쪽에도 바로 이것도 부패했습니다. 적색신 그물버섯, 황금신 그물버섯, 식용버섯입니다. 또 산행 이어가겠습니다. 이곳은 작년에 이쪽 주위에서 송이버섯을 몇 개 땄었는데 한번 와봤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보이지가 않습니다.
이 앞에 이 보이는 버섯들은 그물버섯 종류들입니다. 이 그물버섯 종류는 몇 가지 그물버섯은 이 맛있는 식용버섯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붉은 비단 그물버섯, 또 소간 버섯인 황소비단 그물버섯 같은 경우는 맛있는 약효도 좋은 이 식용버섯인데, 그 외에 맛이 별로인 것들이 주로 많습니다. 어떤 분 댓글에서 그물버섯 종류는 모두 식용할 수 있습니까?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, 그물버섯 종류들 중에서도 독그물버섯도 있습니다. 즉 모두 다 식용버섯은 아니다, 그 말씀입니다. 그냥 이 버섯은 그냥 패스합니다. 근데 이 옆에는 또 털밤 그물버섯, 식용버섯이 있습니다. 이건 털밤 그물버섯이고, 그물버섯 종류들이 참 많습니다. 해서 그 맛은 쓰고 별로이고 주로 그런 것들이 많은데, 산에서 사시는 분들은 이 그물버섯 종류들을 채취해 가지고 염장을 해서 반찬으로 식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은 이 그물버섯 종류들을 삶아 가지고 소금을 넣고 삶아 가지고 그걸 장독대 같은데 이렇게 담습니다. 해서 식은 물, 그 염장 물을 부어 놓고 그걸 꺼내서 이 반찬 대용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이것은 털밤 그물버섯, 식용버섯입니다. 이렇게 그물버섯 종류들은 참 많습니다. 일본 연지 그물버섯입니다.
그리고 또 자리를 이동해서 이 버섯 보겠습니다. 이렇게 청자색을 띠고 있습니다. 갓 윗면 주름살 대 전체적으로 청자색을 띠고 있는 이 푸른 끈적버섯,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
이제 산에서 내려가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산에서 이제 다 내려와 가지고 여기 계곡입니다. 손 좀 씻고 그러고 내려가겠습니다.